반갑습니다. 홍콜 타이어 CARISTO 대표 박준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쉐린 타이어가 정말 괜찮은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타이어를 이십 년 이상 이렇게 보면요, 눈에 현미경이 달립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딱 보면은 이 입자가 너무 곱고 쫀득쫀득하게 보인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난리 났죠. 근데 우리 눈에는 현미경이 달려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 미쉐린만 제일 좋으냐? 여기 또 콘티넨탈 타이어가 있습니다. 콘티넨탈 타이어 지금 요즘 난리 났어요. 아시겠지만은 디더블유에스 공육도 인기가 많고, 또 요즘 새로 나온 브랜드 있잖아요. 그것도 지금 아직 국내 출시가 되지 않았는데도 고객들이 엄청나게 찾아요. 그리고 예전에 고객님들도 자기는 콘티넨탈밖에 착용을 안 한대요. 콘티넨탈 가격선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딱 적당한 가격선이 국내 타이어보다 조금 비싸고 미쉐린 타이어에 비해서는 가격이 싸죠. 싼데도 고속 주행이나 접지, 코너링 다 너무 좋다, 월등히 좋다, 소음도 바닥 주행 소음도 별로 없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차량에도 콘티넨탈, 요즘 이제 에스유브이에는 콘티넨탈이 많이 착용되어 나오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에스유브이도 콘티넨탈을 찾아요. 근데 금호 타이어, 한국 타이어 가격하고 콘티넨탈 가격 비교를 해보면은 많이 안 비쌉니다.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고 제품이 워낙 좋아서 고객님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저도 콘티넨탈 타이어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